뭐야, 라이센스 새로 나왔어? 또 똑같은 라이센스 똑같은 맵 또 나온 거 아니지? 이건 아니지. 프로 대결은 뭐야? 아, 이건 원래 설산 원래 있었잖아. 프로 대결은 뭐야? 프로 문일이라고? 어, 그럼 빡세겠네? 근데 그냥 깨면 난 재미가 없잖아. 그냥 깨면 나는 재미가 없기 때문에 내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깨면 재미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좌, 우, 상, 하 다 바꿔서 깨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좋아. 이렇게 하면 좌우상하를 다 바꾼 거니까 뭐 충분히 깨겠지. 난 문호준이니까. 카트라이더 리그 열세 번 우승한 나는 황제 문호준이니까. 또 인증해줘야 되잖아, 인증. 근데 오랜만에 이렇게 하면 재밌겠는걸? 우와, 오! 아, 아, 아 잠깐만. 아, 이거 왜 괜히 한다 했나 이거? 아니, 이거 이렇게 가면 못 깨는 거 아니야? 이거 잘하는 사람들 몇 초 정도 남아요? 나 빡게임 해야겠는데 이거? 깰라면? 와, 다행이다. 이게 일 랩까지 달리는 거는 쉽겠는데 일 랩 초반에 나무에 있는 쪽이 좀 빡센데? 일 랩 베타가 십일 초가 나와도 충분히 깬다고? 근데 이렇게 달리면 나오지 않을까? 와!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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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여기만 어떻게 잘 지나가자. 이게 리커팅 천천히 해, 천천히. 급하게 안 해도 되거든? 좋아. 야, 왜 R키가 안 눌려? 하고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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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십일 초? 아니, 야, 베타가 십일 초가 나와야 된다고? 나 십사 초인데? 에? 아, 십, 베타 십삼 초면 무난하게 깬다고? 그럼 난 십사 초 나왔으니까 개빡시게 달려야 되네? 오케이. 그러면 빡주행 해야지, 지금부터 또. 여기는 안전하게 가야 돼. 아니, 결승전까지 삼십 초 이내로 가라고? 야, 많이 빡세 보이는데, 이거? 아니, 나무 구간이 너무 힘들어. 여기 게이지를 채워야 되는데.
오케이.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야, 잠깐만. 시간이 많이 부족한데? 이건 예상 못했지? 오, 사, 삼, 이, 일. 아씨! 아, 캐릭터가 문제야. 원래 사람이 좀 게임이 말이면 핑계가 생기거든. 아니, 머구리 군단병 새 운전 똑바로 안 해? 슛. 좋았어. 아무렇지 않았어 방금. 너무 요-, 너무 정방향 같았고. 아, 저기 오징어발에서 이 랩 때 한 삼십일 초 정도가 돼야 깰 수 있던데. 아, 이 구간이 너무 힘들어. 머리가 인식을 못해. 아니, 저기 구간 머리가 인식을 못해. 아, 오랜만에 카트 빡게마기 만드네. 좋아. 여태까지 네가 달렸던 일 랩, 일 랩 중에 제일 잘 달렸다. 그래. 안전, 안전을 추구해. 오케이, 깔끔했어. 이게 R키가 안 눌리는 게 개오바야. 사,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 오, 이번엔 좀 빠른 느낌 나는데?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번엔? 오! 깔끔했어, 깔끔했어. 가자. 오케이, 오케이. 일, 영. 아! 깼다, 씨! 호! 이제 이것만 깨면 되지. 아, 근데 이게 너무 힘든데? 문일이 개오바야. 이거 빌드를 어떻게 가져가야 되지? 뭐야, 잠깐만. 아니, 에이아이인데 원커팅을 한다고? 개오바인데? 와, 저 누가 달린 거래? 괜찮아, 깔끔하게 달리면 되지 뭐. 야, 생각보다 매우 잘 달리는데? 뭐야, 쟤. 잡았죠? 아니, 잠깐만. 저 왜 이렇게 잘 달려? 어? 어? 잠깐만. 야, 왜 이렇게 잘 달려? 아, 나는 이 맵 잘 달릴 수밖에 없지. 내 홈타운인데. 아니, 야, 이건 한 번에 깰 수 있겠는데, 잘하면? 어? 와! 와, 나 이거! 와, 나 한 손으로 바로 깼어! 이틀 만에? 좌우반전, 아, 좌우상하 다 바꾸고 역시 홈타운. 와, 리얼 대박이다. 난 이렇게 내가 이걸 쉽게 깰 줄은 몰랐다.